여기는 이탈리아 풀리아 지방의 천년된 유적지입니다. 맛집은 안 보여주고 갑자기 왜 이런 걸 보여주냐고요? 국내 최초 이곳에 천년된 나무에서 추출한 올리브유를 쓰는 유일한 맛집이거든요.
여기가 청담동이잖아요.
네.
근데 이 정도 인테리어에 남나요? 대표님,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전 세계에 와인의 올림픽이라고 불리우는 콩쿠르 몽디알 드 브뤼셀에서 수상한 와인들을 와인의 오스카라고도 이제 불리는 와인들인데 맛보고 즐기는 곳입니다. 이탈리아 최고 학교인 알마에서 현지인 코스를 수료하셨거든요. 이탈리안 베이스의 퓨전 음식을 와인과 같이 매칭해가지고 즐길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 인테리어가 장난이 아닌데 되게 비쌀 것 같아요. 일반인들은 못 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와인 가격이 어떻게 돼요?
제일 비싼 게 얼마일 것 같으세요?
와인의 오스카라고 했으니까 사십에서 오십 정도 하지 않을까요?
최고 등급이죠. 상위 일 퍼센트만 받을 수 있는 그랜드 골드 와인이 십칠만 원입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저렴한데 와인이 저렴하니까 음식이 비싸겠네요, 단가가.
음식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삼만 원 정도?
여기가 청담동이잖아요.
네.
남나요?
이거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청담동에서 이 메뉴, 이 구성, 그리고 또 이 와인 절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